우리 분열의 화신 한동훈 어, 전 대표를 향해서 지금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 한동훈 전 대표도 할 말은 지금 좀 얘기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사실상 한동훈이 그 사월 일일 날 그, 아, 선고기일이 지정되고 난 뒤에 굉장히 그 조용했어요.
음.
왜냐면 뭐 입만 말 한마디 잘못하게 되면 아, 결국 너 때문에 그 대통령이 그 탄핵이 된 거 아니냐. 어, 라고 이제 그 배신자 소리 그 또가 다시 나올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조심했는데, 어, 파면이 되자마자 드디어, 어, 입을 열었습니다.
음. 입을 열었습니다. 네. 끝이 아니다.
음.
고통스럽더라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자유민주주의다.
음. 네.
이런 애매모호한 얘기를 하고 있죠.
페이스북에다가, 네. 네.
음.
그래서 사랑하는 지지자들과 당원 동지들께서 느끼실 오늘의 고통, 실망, 불안을 함께 나누겠다.
음. 그런 두루뭉실한 얘기로 뭔가 나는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건, 음, 저걸 두리뭉실한 얘기가 아니고 그 윤석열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병 주고 약 주고 그냥 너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고통과 실망, 불안을 지금 하고 맛보고 있는데, 어?
음. <laughs> 병 주고 약 주고. 그러니까요. 뺨을 때리고 나서 많이 아프지? 이라고 뺨을 어루만지는 듯한 느낌.
어, 예.
네.
저게 말하자면 이제 어쨌든 한동훈 입장에서 몸을 좀 낮추면서 자신자를 배, 자신을 배신자로 바라보는 윤석열 지지자를 향해서 러브콜을 보낸 건데, <laughs> 저걸 보면
음. 네. <laughs> 그, 듣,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병 주고 약 주고 될 것 같아요.
뭐 병 주고 약 주고.
뭐 하는 거냐 지금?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참 내가 한동훈 입장이라고 하더라도 뭐 마땅한 지금, 어, 저 말밖에 위로의 말을 뭐 할 수가 없, 없어요.
네. 저 말밖에 없어요.
저 말밖에는.
그렇죠.
네.
이제 우리는 탄핵의 뭐 강을 건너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는 뺨 맞죠 또.
네.
네.
그래서 어쨌든 한동훈이, 어, 사실은, 어, 파면이 된 날, 날만 사실은 기다려 왔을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막상 파면이 되고 난 뒤에는 일단, 어, 몸을 낮추면서 그, 어, 윤석열 지지자들한테 러브콜을 보내고 출마 선언은 좀 늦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근데 한동훈은 이미 출, 저기, 저 출판 기념회 통해서 사실상 대선 출마 선언을 한 셈이거든요.
그렇죠. 한 셈인데 그래도 공식적인 출마 선언은, 어, 다음 주말, 그러니까, 어, 다른 이제 유력한 주자들 가운데서는 가장 늦게, 예, 그걸로 어떻게든, 어, 자신에 대해서, 어, 멀어진, 어, 윤석열 지지자들의 마음을 한번 되돌려 보려고.
늦게 한다. 음. 아, 점수를 좀, 네. 아, 상처받은 국힘 지지자들을 네.
음.
돌려 세우려 할 텐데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이 이렇게 주저주저 하는 동안, 야, 김문수 그동안 참았던 말, 너무 하고 싶었던 말을 드디어 오늘 <laughs> 얘기를 하네요.
음흠. 네. 음흠. 음흠. 네.
대선 출마를 시사했습니다.
네.
네.
아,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김문수.
네.
예.
아, 얼마나 입이 건지러웠을까요?
예, 이제 오늘, 나 오늘서부터는 얘기해도 되지?
네.
뭐 이런 거죠, 이제.
네. 그렇죠. 나는 오늘부터 대선 후보야.
그런데도, 어, 말은 조심스러워요.
네.
여전히.
대통령 파면하는 게 민주주의냐 이러면서.
음.
네.
예.
음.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뭔가 모임이 있었는데 여기서 대전 출마 촉구 기자회견에 참석해서 음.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 조직한 게 아니고 음. 등을 떠밀려서 출마하는 것처럼 대선 출마 촉구 기자회견 해서 출마에 대해 아무런 욕심은 없다.
아. 아하. 아니, 대선, 김문수 대선 출마 촉구 기자회견에 왜 김문수가 네. 나타나서 어, 출마에 대해 아무런 욕심이 없다면서 다만
음. 다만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되지 않느냐.
안 되지 않느냐.
그 말에
사실은 나도 등, 등만 누가 떠밀어주면 내가 한번 나가주지.
음.
이런 네. 말이죠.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예.
아.
국회의원 이제 저희 국힘당을 향해서 이제 사실 지금 이제 윤석열 지지자들 국힘당에 대해서 대단히 불만이 많잖아요.
음. 네.
예, 그걸 이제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 이백 명 정도가 어, 짜서 이렇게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고 헌법재판관들이 힘을 합쳐서 대통령을 파면하는 게 과연 민주주의가 맞느냐.
음.
음. 이렇게 열을 올리면서 사실상 이제 출마 선언을.
음. 그리고 마지막에도 나오네요. 음. 이런 얘기를 굳이 왜 하나 싶은데 음. 박근혜를 굳이 이렇게 또 어, 부관참시를 하는.
음.
네.
박근혜 어, 저 친박계도 다 껴안고 가겠다.
네. 일단 국민들이 직접 뽑은 대통령을 몇 명이 모여서 파면하는 일은 두 번 했으면 됐지 음. 세 번까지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음. 박근혜 이게 저게 저는 이제 그 뜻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음. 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맞아, 저 정당은 음. 왜 맨날 대통령이 파면이 되지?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이상한 그 멘트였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홍준표도 한마디 했어요.
음.
홍준표는 재빨리 태세 전환을 했습니다.
네. 야, 네.
윤석열 파묻어버렸어요, 그냥. 네.
저, 예. 저 굉장히 서운할 것 같은데, 윤석열 입장에서는.
아, 윤석열 입장에서 굉장히 서운하죠.
예, 윤석열 탄핵 사건은 당부를 떠나 <laughs> 이제 과거가 되었다.
이제 관뚜껑 닫을 때가 왔습니다.
야,
이 얘기죠.
예, 이 파면 선고한 지 하루도 안 돼가지고, 예, 윤석열을 사실상 이제, 어, 이제, 예, 파묻은 거예요.
말을 싹 바꿨어요. 파묻은 거예요, 그냥.
예, 역사 속에 파묻은 거예요.
매장해버린 겁니다, 지금. 네.
예.
첫 문장에 그냥, 아우.
우리는 탄핵 논란에 더 이상 휩쓸릴 시간이 없다.
<laughs> 네.
애도의 시간이 없다 이거야. 애도할 시간이 없다 이거야.
곡소리도 내지 마라.
예, 그렇죠.
이거잖아요. 곡소리도 내지 말고 바로 애도기간 없다. 바로 대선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이번 대선은 육십 일밖에 남지 않았다.
음.
응? 치유의 시간은 하루면 족하다.
음. 어제 하루 끝.
예. 그리고 우리는 다시 일어서야 된다.
어. 네.
탄핵 반대의 그 일정을 차기 대선으로 모아야 한다. 이렇게.
음.
예. 곡소리는 하루면 좋다다 이거예요.
네.
예.
어이구, 하루 딱 끝.
예, 삼 일장도 아니고 저기는 일 일장, 당일장.
일일장. <laughs> 당일장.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박해요.
숨 넘어가자마자 바로 파묻어버리는.
네. 네.
아, 홍준표 이런 사람이었군요.
네.
네. 아, 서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다음 주 중에 이제 홍준표는 대구시장직을 사퇴한다고 하죠.
네. 네.
예, 그래서 오세훈 입장에서는 상당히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이제 명태균 게이트 때문에 지지율이, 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홍준표 시장은 자기하고 비견되는 이제 광역시장인데 딱 배수진을 치잖아요.
음.
근데 오세훈 입장에서는 하, 이거 서울시장직을 <laughs> 던진다는 게 대구시장 던지는 거하고 다른데. 그리고 어, 아, 이게 당선 가능성이 점점점 지금 희박해져 가잖아요, 오세훈이.
네.
예, 그래서 서울시장직을 던지는 거는 끝까지 아마, 예, 저울질을 할 것 같아요, 오세훈은.
음. 그렇죠.
오늘 출, 공식적인 출마 선언도 조금 뒤로 미룬 것 같고요, 오세훈은.
음, 오세훈 복잡합니다.
네.
자, 조선일보가 음. 또 윤석열에게 또 훈수를 두고 있군요.
네.
어, 아닥하라 이런 얘기죠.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조선일보는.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음, 이제 리서치 뷰라고 하는 이제 뭐 여론조사를 인용을 해서 전체 응답자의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조기 대선에서 윤석열은 자숙해야 된다.
음, 자숙해라, 조용해라.
그러니까 경선에 개입하지 말라 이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윤석열이, 어, 지금 한동훈을 제외하고는 이제 나머지 후보들은 전부 윤심을 얻기 위해서 경쟁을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상황놀이를 그만하라 그런 거죠.
음,
예. 조선일보 입장에서는 이제 김건희 씨의 녹취가 이미 공개됐잖아요.
그렇죠. 조선일보는 폐간시키겠다 그랬죠.
조선일보 폐간에 자신의 목숨을 건다 그랬어요, 김건희가.
음.
예, 그래서 일단 어제 파면 이후로 이제 윤석열, 그다음에 김건희 씨를 이제 완전히, 어, 이 정치 일선에서 이제 파묻으려고 음. 더 이상 아. 어, 국힘당의 이제, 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도록 음. 조선일보가 지금, 어, 바로 견제구를 날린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조선일보 나섰습니다.
음.